자, 안녕하세요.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미스터트롯의 진 임영웅이 우승 상품으로 쌍용 자동차의 G4 렉스턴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은 어제 18일이죠. 이 렉스턴을 받아서 이 시승기, 말하자면 언박싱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본인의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지금 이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는데요. 소식에 앞서서 뉴스장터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임영웅이 본인이 운영하는 유튜브 방송에 요 시승기, 언박싱 시승기를 올렸는데요. 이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조회수가 엄청납니다. 말하자면 조회수가 50만 명이 넘었는데요. 자, 임영웅이 좋아하는 이 모습 여기서 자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유튜브에 나와 있는 영상의 캡처의 모습인데요. 어제 언박싱하는 모습입니다. 렉스턴 G4 렉스턴의 모습인데요. 자, 임영웅이 너무 좋아하는 모습에 자, 팬들도 함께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임영웅은 자, 미스터트롯의 진이 돼서 얻은 상금 1억 원, 그리고 특전곡 이제 나만 믿어요, 그리고 수제화 200컬레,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차량 G4 렉스턴을 받아서 어제 시승식 그리고 언박싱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렸는데요. 자, 이 임영웅의 팬들이 너무 좋아해서 많은 조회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임영웅이 차를 놓고 반대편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하는데 임영웅이 생애 첫 차라고 합니다. 본인의 차가 없었던 겁니다. 너무 무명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본인이 차를 살 정도의 경제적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 차가 본인의 차로서는 첫 차라고 합니다. 정말 감격스러운 날이죠. 그래서 임영웅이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 이 영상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화제가 돼서 뉴스가 여기저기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를 중심으로 임영웅이 좋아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감탄사만 100번 정도는 했다고 합니다. 100번 정도.
자, 조심스러운 손길. 자, 끝나지 않는 자동차 구경. 자, 보이시죠? 자, 그리고 시승을 한강 주변을 이렇게 시승도 했다고 하고요. 자, 비닐을 뜯지 않았습니다. 의제에. 자, 차 사면 당분간 그 비닐 뜯지 않지 않습니까? 그 시트가 좀 손상될까봐 그런 마음이죠, 뭐. 자, 비닐을 안 뜯고 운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미스터 트롯의 진 임영웅이 우승 상품 중 하나인 자동차를 언박싱했다. 어제입니다. 18일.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쌍용 자동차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 언박싱하는 모습을 공개해서 지금 화제가 되고 있다는 그런 뉴스인데요. 자, 임영웅은 이것이 첫 차라고 하고 너무 좋아서 자동차 외관을 몇 바퀴 돌았습니다. 한 바퀴 돌고 또 돌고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는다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감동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그는 자동차를 끊임없이 쓰다듬으면서 소중히 다루는 모습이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많은 공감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생애 첫 차를 샀을 때 그 기분 아시죠? 그것도 그냥 내 돈 주고 산 게 아니고, 자, 노래 잘해서 미스터트롯, 지금 전 국민이 집중하고 있는 미스터트롯에서 우승 상품으로 차를 받았는데 이 차가 첫 차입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이 차를 타고 한강을 건너서 드라이브도 한번 하는 그런 모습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자, 올렸는데요. 본인의 유튜브 방송에 올렸는데 조회수가 한 53만 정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드라이브를 하면서 임영웅은 자, 차가 승차감이 너무 좋고 부드럽다. 그리고 차체가 높아서 자기가 운전을 하니까 가장 높은 곳에서 운전하는 것 같다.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모습, 거기에서 팬들도 함께 공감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는 자, 이 차가 생애 첫 차입니다. 실감이 아직 나지 않아요. 제 차가 정말 맞는지. 그러면서 역시 팬들에 대한 뭐 말하자면 감사 인사를 덧붙였습니다. 여러분들 덕에 내 차 생겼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언박싱 하는 모습입니다.
사정없이 뜯는 모습, 아주 소중히 그렇게 한참 자랑하는 전설, 트로트의 전설. 자, 요즘 방송계의 대세 중 대세, 왕중왕이 임영웅이죠. 자, 임영웅이 차 한 대 이렇게 감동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동안의 무명 시절이 오래돼서 본인의 차가 없었기 때문에 이 차가 이렇게 소중하고 감동스러운 그런 모습이, 그런 영상이 팬들에게 또다시 감동을 주는 거죠. 우리가 자, 그동안에 없었던 차가 생기는 것도 행복한데, 그것도 자, 오디션 경연에서 우승을 차지해서, 그것도 보통 경연도 아니고 전 국민이 35.7%의 시청률을 올린 그 오디션 경연 방송에서 우승을 차지해서 얻은 상품입니다. 말하자면 이 상품이 갖고 있는 의미가 엄청나기 때문에 본인이 너무 감동하는 모습이 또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어서 이게 지금 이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어서 저희들이 이 영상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자, 이 주차장에 도착해서 차의 비닐을 뜯고 언박싱이 끝난 후에도 한없이 차를 만지면서 우승의 기쁨을 만끽했다고 합니다. 자, 이 영상을 본 댓글 누리꾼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야, 임영웅이 진이 되어 받은 자동차를 언박싱하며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보는 제 마음도 너무 기쁩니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다른 누리꾼은 또 이렇게 얘기했네요. 노력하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인생의 맛이 아니겠습니까? 축하드립니다. 첫 차 생겼다고 너무 좋아하는 임영웅 씨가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운전 조심하세요. 이렇게 임영웅이 좋아 기뻐하는 모습을 함께 자, 팬들, 자, 누리꾼 댓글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즘 임영웅이 자, 가요계, 방송계의 대세지 않습니까? 아니, 트롯맨이 대세고 임영웅이 그 대세 중에 대세입니다. 왕중 왕입니다. 지금 광고도 여러 군데서 찍고 있고요. 지금 쌍용 자동차의 이 광고 말고 건강식품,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광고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각 예능 방송에서 지금 임영웅을 초청해서 출연시키려고 자, 섭외 전쟁이 일어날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이 오늘도 어제죠. 어제 영상인데, 자, 이게 언박싱하는 모습에서 팬들도 함께 공감하고 그리고 기뻐하는 그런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